코로나19 이후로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카카오톡의 그룹 채팅방에서도 친구들과 얼굴을 보면서 최대 10명까지 동시에 영상통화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카카오톡에서는 그룹 페이스톡이라고 합니다. 그룹 채팅방에서 이용할 수 있고 기존에 있던 그룹 채팅방에서도 가능하고 새롭게 그룹을 만들면서도 가능합니다. 새롭게 그룹 채팅방을 만들고 그룹 페이스톡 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카카오톡 화면이 열리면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왼쪽에서 두 번째 말풍선 모양을 터치합니다. 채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에 말풍선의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새로운 채팅 메뉴가 표시됩니다. 일반 채팅을 터치합니다. 대화 상대 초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대화 상대를 초대할 때 여기를 터치해서 이름, 초성, 전화번호로 검색해도 됩니다. 또는 초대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아래쪽에 바로 표시되면 그 친구 위에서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친구를 선택할 때 호출하는 나를 제외하고 9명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선택된 친구들은 위쪽으로 표시됩니다. 친구를 선택했는데 잘못 선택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잘못 선택한 친구 오른쪽 위에 동그라미 안에 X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선택된 친구에서 제외됩니다. 초대할 친구들이 모두 선택되었으면 오른쪽 상단에 다음을 터치합니다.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으로 초대하는 친구들의 이름이 보입니다. 아래에 있는 내용도 확인해 봅니다. 여기에 채팅방 성격에 맞는 채팅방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하단으로 키보드가 표시되지 않으면 여기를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키보드가 표시되고 여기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선택한 친구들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표시가 되더라도 키보드를 이용해서 채팅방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친구들의 이름이 삭제되고 키보드를 터치해서 입력한 이름이 여기에 바로 입력됩니다. 지금은 키보드를 이용해서 실습이라고 입력합니다. 입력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오른쪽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그룹 채팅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룹 페이스톡을 하기 위해서는 화면 왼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네모 안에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통화하기를 터치합니다.
통화하기 메뉴가 팝업됩니다. 그룹 보이스톡이 있고 그룹 페이스톡이 있습니다. 보이스톡은 음성으로 통화하는 것을 말하고 페이스톡은 얼굴을 보면서 통화하는 영상통화를 말합니다. 페이스톡을 터치합니다. 준비 중이라고 나옵니다. 연결 중이라고 나옵니다. 통화 호출 신호가 발송됩니다. 통화가 연결되면 화면이 지금처럼 표시됩니다. 네모 형태가 두 개 위아래로 표시됩니다. 지금은 네모 형태가 두 개만 표시되었지만 참여하는 인원의 수에 따라서 네모 형태는 인원수에 맞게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 네모 형태 안쪽으로 상대방들의 얼굴이 표시됩니다. 얼굴 아래쪽으로는 상대방의 이름이 표시됩니다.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상대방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상대방과 대화하는 화면에는 하단에 다음과 같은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왼쪽에서 첫 번째를 터치하게 되면 이모티콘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통화할 때는 보통 나를 포함해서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통화합니다. 그런데 상대방과 대화를 하다가 나의 얼굴을 보여주기보다는 나의 마음 상태를 이모티콘으로 표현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대화할 때 일반 대화창에서도 글로 입력해서 나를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모티콘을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표현을 영상통화에서도 할 수 있는데 화면 왼쪽 하단에 이모티콘 아이콘을 터치하게 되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모티콘만 화면에 표시되는 것은 아니고 내 얼굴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을 때 내 얼굴 위로 선택한 이모티콘이 잠깐 나왔다가 사라집니다. 왼쪽에서 두 번째 마이크에 사선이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은 음소거 아이콘입니다. 상대방과 대화를 하다가 나의 소리가 상대방에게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할 때 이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다시 한번 터치하면 상대방에게 내 소리가 들리게 되고 이 버튼은 터치할 때마다 내 소리가 상대방에게 들리거나 들리지 않게 하거나를 전환하게 됩니다. 화면 정중앙에 빨간색 동그라미에 전화기 모양이 있습니다. 영상통화를 하다가 영상통화를 종료할 때 터치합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캠코더의 사선 모양이 있습니다. 영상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를 포함해서 상대방의 모습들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그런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상통화를 연결했다던가 순간적으로 나의 모습을 표시되지 않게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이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상대방의 화면에는 나의 모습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물론 다시 터치하면 나의 모습이 상대방에게 표시됩니다. 이 버튼도 터치할 때마다 내 모습이 화면에 표시되게 하거나 표시되지 않게 합니다.
오른쪽에서 첫 번째 카메라 모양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의 전면 후면 카메라를 전환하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터치할 때마다 스마트폰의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단체 영상통화를 호출받게 되면 지금처럼 스마트폰 화면 상단으로 해당 단톡방의 알림이 오게 됩니다. 영상통화 호출 소리와 함께 단톡방의 이름도 표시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그룹 페이스톡에요 라고 안내문도 표시됩니다. 이런 경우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통화 버튼인 초록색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영상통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카카오톡 영상통화에 익숙하지 않으면 호출 신호를 받아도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고 응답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체로 영상통화를 하려면 영상통화를 하고자 하는 날짜와 시간을 미리 공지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룹 페이스톡이 왔을 때 지금처럼 화면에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단에 있는 초록색 동그라미 안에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게 되면 영상통화가 연결되고 영상통화가 시작됩니다. 페이스톡으로 영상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스마트폰이 와이파이 상태가 아니라 데이터 상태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데이터 통화료가 과다하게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경우가 아니라면 영상통화를 와이파이 상태에서 하기를 권장합니다. 요금제가 무제한이라면 데이터 사용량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채팅방을 만들고 이 채팅방을 통해서 그룹 페이스톡을 진행할 때 10명까지 참여가 가능하고 영상통화를 진행하는 화면에서 보이는 메뉴들이 있는데 이 각각의 메뉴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주변에서 보면 멀리 있는 자녀분들과 영상통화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인분들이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더라도 병문안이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도 병문안을 대신해서 영상통화로 안부를 묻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영상통화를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넓습니다. 간단하게 업무적으로 영상회의를 한다던가 가족 간의 영상회의를 할 때에도 한 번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